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19일 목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저녁 한 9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미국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했죠. 다우, S&P, 나스닥 전부 다 크게 폭락을 했습니다. 참 큰일입니다. 또 그거에 비해서 그래도 한국 시장도 좀 1% 정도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미국 시장에 비해서는 그래도 잘 버틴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현재 미국 지수선물도 안 좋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나스닥이 한 0.8%, S&P도 한 0.8% 정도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또 내일 새벽에 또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 좀 걱정이 되고요. 요즘 좋은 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심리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하여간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항상 보수적으로 지금 주식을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매수한 종목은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매수를 한 종목입니다. 에스퓨얼셀이라는 종목인데요. 이제 수소 관련주죠. 요즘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크게 터지고 많이 상승해가지고 한번 관심을 보이다가 매수를 하게 됐고요. 제 예상으로는 조만간에 좀 좋은 어떤 결과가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 매수를 하고 이렇게 또 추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자세한 사항은 HTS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재무 차트를 보시면은요, 가장 중요한 에스퓨얼셀 보면 2019년에 22억, 2020년에 21억, 2020년에 21억, 2021년 작년에 23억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그 분기를 보면 1분기 3억, 2분기 3억, 3분기 6억, 4분기 10억 이렇게 영업이익을 냈고요. 그 다음에 재무상태 나쁘지 않죠. 지금 보면 23억 했으니까요. 그죠? 당연히 적자 아니니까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또 이제 주식 차트를 보시면 매번 말씀드렸듯이 2년 차트로 한번 먼저 쭉 보시면 현재 가격대가 보면 바닥이죠. 그죠? 완전 바닥, 1차 바닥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바닥선입니다. 이때 코로나 때 빼고 이 정도 올라와서 지금 다시 바닥선에서 한번 상승을 했다. 그죠? 여기서 보면 크게 한번 시세를 냈고요. 계속 조정을 보이다가 최근에 한번 바닥을 확인하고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고 있다가 이날 5월 9일 날 월요일 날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95만 주, 거의 100만 주 정도 터졌죠. 이게 보통 주식이 13,000주, 3만 주 거의 거래량이 없는 주식이에요. 거래량이 없는데 이날, 그죠? 이날 거의 100만, 좀 더 자세히 보면, 거래량이 357만 주네요. 그죠? 357만 주, 거의 만 몇천 주 하던 주식이 거의 350만 주가 터졌어요. 그죠? 이날 5월 6일 금요일 날, 그죠? 그리고 거의 29.81% 거의 상한가 갔다가 20%에서 마무리가 됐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이렇게 살짝 올렸다가 쭉 뺐습니다. 하고 이날부터 다시 올려갔는데, 저는 실제로 제가 저번 주 5월 13일 날 요날 매수를 한 겁니다. 저는 27,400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27,400원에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십자 도치 만든 다음에 이번 주 5월 17일부터 다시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거래량을 믿고 들어온 거죠. 바닥 지지하고 이 거래량을 띄운 이 세력을 믿고 들어와서 이날 일단 1차 베팅을 한 겁니다. 물론 더 떨어질 것도 예상했는데요. 그거 감안해가지고 아주 조금만 매수를 한 거예요. 근데 더 떨어지진 않고 여기서 이제 다시 말아 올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한번 맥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자면, 거래량이 많이 터진 이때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가장 바닥은 여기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여기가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거래량 많이 터진 이 시점 해가지고 지금 보면 딱 여기 꼭지죠. 꼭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니까 좀 더 보면 딱 요 거래량이 터진 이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여기도 보면 여기까지 딱 찍고 올라왔으니까 여기 이상은 좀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제 생각에 여기서 여기 사이를 해가지고 지금 박스권으로 해서 매매를 하면은 뭐 이 정도 떨어지면 근데 여기 밑으로까지는 안 떨구네요. 그죠? 오늘 시장이 요즘 시장이 안 좋은데도 지금 계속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 보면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는 안 떨굴 것 같아요. 느낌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랑 여기 사이에서 박스권으로 매매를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 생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매수를 하는 시점에서 봤을 때 내가 과연 외국인이나 기관이라고 하면 과연 이 종목을 살까? 이 생각을 좀 하거든요. 보면 뭐 주식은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주식을 매수할 때 과연 내가 지금 매도하는 시점에서 나보다 더 바보가 있어가지고 그 바보가 과연 내 주식을 사줄까? 더 높은 가격에서. 이걸 항상 생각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 항상 지금 시점에서 한번 제가 외국인이 되고 한번 기관 투자자가 돼서 과연 내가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이 지금 이런 재무 상태고 현재 주가 가격이 이렇고 현재 뉴스가 이런데 과연 더 사줄까 하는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53,000원까지 이렇게 찍고요. 그죠? 53,000원까지 찍고 지금 뭐 거의 반토막 난 상태인데 충분히 바닥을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와서 조정을 받은 상태인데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이렇게 거래량을 믿고 여기서는 한번 베팅을 하면 어떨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단 투자자 보면 오늘은 보시면 순매수를 개인이 코스피하고 코스닥 다 했고요. 그죠? 그리고 외국인은 코스닥만 순매수하고 기관이 엄청 팔았네요. 그죠? 오늘. 그리고 보면 에스퓨얼셀 같은 경우 외국인이 한 5.75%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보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네요. 그죠? 개인이 좀 더 사줬고, 그리고 기업 분석을 들어가 보면 일단 액면가는 500원이고요. 그죠? 액면가 500원이고, 제가 좋아하는 운용사가 자산운용사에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KB자산, 미래에셋, 현대인베스트먼트 자산운용, NH, 아문디잔, NH 아문디잔 자산운용, 이렇게 자산운용사에서 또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S에너지에서 이렇게 지분 거의 40% 가까이 S에너지에서 가지고 있네요. 그죠? S에너지 가지고 있고, 연료, 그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 연료 전지 시스템을 생산 판매하는 전문 업체로서 주요 제품으로서는 1kW, 5kW, 6kW, 10kW급 건물용 연료 전지와 100kW급 발전용 연료 전지가 있고, 경기 수원에 자리한 연료 전지업체 S모빌리티 솔루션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고, 매출은 건물용 연료전지 96.1%, 설치 및 AS, 연구 용역 등 기타 용역 2.1%, 연료전지 발전소 운영 1.3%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0.7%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6% 증가했다. 이런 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요즘 분위기 나쁘지 않죠. 이런 쪽으로 수소 쪽도 그렇고 이런 연료 전지 이런 쪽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테마에도 잘 엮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죠? 그리고 매출액을 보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상승하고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컨센서스도 아주 좋죠. 훨씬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이지만 그래도 배당을 주는 게 어딥니까? 그죠? 작년에 0.3% 배당을 줬습니다. 배당을 주는 회사는 좋은 회사입니다.
일단 에스퓨얼셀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해봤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항상 입장을 바꿔놓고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가격대가 비싸지 않은지 항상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매출이라든가 이런 재무상태도 보고요. 이런 자산운용사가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체크하시면은 좀 더 안정적인 어떤 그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뭐 뉴스도 한번 찾아봤는데요. 뉴스 찾아보면 뭐 가스기술공사와 수소 수료 연료 전지 개발 MOU를 체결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뭐 수소법 개정안 의결로 임박했다. 그리고 수소법 통과 기대감에 에스퓨얼셀 관련주 강세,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뉴스에서. 그래서 뭐 하여튼 뭐 만약에 그 수소법 개정안이 통과되고 이러면 아무래도 크게 상승을 하지 않을까 하고 그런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저는 가장 믿는 게 일단 바닥에서 거래량 터진 걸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요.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몇 번 강조했지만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죠. 생각해 보세요. 10,000주 이렇게 거래되던 게 갑자기 350만 주나 터지면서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살짝 조정을 받았다 이겁니다. 지금 이게 뭘로 보이세요? 저는 이게 개미털기로 보이거든요. 개미 털고 어느 정도 조정을 보여야지 이제 개미들이 쫙 나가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충분히 여기 선까지는 올릴 수 있다. 좀 그렇게 믿고 일단 매수를 했고요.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뭐 기회가 되시면 한번 1차 베팅은 지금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베팅은 조금씩 분할 매수, 반드시 몰빵은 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 뭐 확 올라가면 그거는 뭐 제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근데 대체로 보면 항상 매수하면 떨어진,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매수하면 떨어집니다. 그러면 더 싼 가격에서 또 살 수 있으니까요. 그죠? 하여튼 오늘 에스퓨얼셀 이렇게 추천드렸고, 또 내일은 또 다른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